안녕하세요. 저는 평생을 산업연구원이란 곳에서 산업연구를 했던 사람이기 때문에 저 자신을 흔히 산업 전문가라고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산업연구원에서 37년 산업연구원장까지 포함해서 근무했으니까 산업 전문가라고 얘기할 만하죠. 그런데 갑자기 오늘은 나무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나왔습니다. 저는 나무에 대해서 관심을 가진 것이 어쩌면 산업에 대해서 깊은 관심을 가진 것하고 거의 맥을 같이 할 정도로 긴 세월 동안 나무에 대해서 깊은 관심을 가졌습니다. 물론 취미 혹은 호기심 혹은 관심 등의 분야로 한정되었었죠. 물론 산업에 대해서는 학문적 연구 혹은 정책적 연구에 집중이 되었습니다만, 그래서 오늘은 나무에 대해서 우리가 어떤 가치를 부여해야 되는가, 나무라는 것이 과연 우리에게 어떠한 존재인가 하는 관점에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나무를 처음으로 만난 인간이라 할까요? 우리 원시의 조상들은 아마 나무에게서 처음으로 효용을 느낀 건 아주 자기를 쫓아오는 맹수로부터 달아날 수 있는 안식처 정도의 효용을 가졌던 것 같습니다. 두 손을 사용할 수 있었던 인간으로서는 이 나무가 자기를 좀 안전한 곳으로 데려갈 수 있는 그런 장소였던 셈이죠. 그것이 최초의 인간에게 효용을 주었다라고 한다면, 그 다음으로 바로 나무가 인간에게 아주 큰 효용을 주었던 것이 아마도 연료로서의 나무의 효용이었던 것 같습니다. 이 불을 발견하고 나서 인류가 얻은 효용은 대단히 많다고들 다들 기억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도 불이 없으면, 연료가 없다면 우리의 삶이 어떻게 될지 하고 생각을 할 만하죠. 그런 의미에서 처음으로 나무를 연료로서 사용하면서 인류는 대단히 큰 효용을 얻었습니다. 예를 들자면 음식을 끓이면서 혹은 추위를 피하기 위해서 이렇게 횃불을 이렇게 피운다든지 혹은 모닥불을 피운다든지 혹은 이 집의 난방을 할 때도 결국은 초기에는 거의 나무를 사용했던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도 1970년대까지만 해도 거의 많은 집에서 나무를 장작의 형태로 혹은 나뭇잎을 걸고 모아서 난방을 하곤 했었죠. 그래서 그 결과로 우리나라는 대단한 민둥산이라는 숙제를 안게 되었었습니다. 그 민둥산 때문에 여름에는 큰 홍수가 나기도 하고요. 그래서 나무가 연료로 쓰이는 한에는 이 민둥산 문제를 해결하기가 그렇게 힘들었습니다. 그래서 1970년대의 정부 시책 중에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산림녹화라는 것이었고, 우리가 잘 아는 박정희 대통령의 중요한 캐치프레이즈 중에 하나도 산림녹화였습니다. 이 산림녹화를 위해서 많은 나무들을 심었는데, 그래서 식목일도 제정하고 했었죠. 그렇지만 그것이 우리나라가 지금 보고 있는 산과 들 어디를 가든 초록색으로 물들은 대지를 볼 수 있는 그런 원인이 되었다고 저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근본적으로는 연료로서의 나무의 효용이 거의 끝이 났을 때 드디어 우리나라 산이 민둥산을 참으로 면할 수 있었다라고 생각합니다. 어떤 의미에서는 구공탄, 우리가 무연탄을 이용해서 만들었던 구공탄의 등장이 결국은 우리나라 산하를 이렇게 아름다운 산하로 만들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연료로서의 나무는 이제는 어떤 의미에서는 좀 품으로서의 이 가치만 남은 것 같아요. 제가 살아본 유럽이나 혹은 미국 같은 선진국에서도 아직도 벽난로에 장작을 이렇게 떼면서 예를 들자면 크리스마스라든지 이럴 때 가족들이 모여서 아주 차를 마신다든지 좀 맛있는 음식을 먹는 이것이 대단한 호사라고 여겨지기도 하죠. 그래서 아직 조금은 남아있지만 그것은 나무의 아주 주된 효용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 다음으로 나무의 효용이라 하면 아마도 목재를 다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목재의 가장 큰 효용은 우리 인간들을 좀 이렇게 비나 바람으로부터 막을 수 있는 집을 짓는 재료로서 나무만큼 적절한 재료가 없었죠. 단단하기도 하고 쉽게 가공할 수도 있었으니까요. 지금까지도 나무는 가장 전통적이고 가장 뭐랄까요, 우리들한테 좀 아주 아름다움을 선물할 수 있는 그런 건물에는 아직도 사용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저는 프랑스에서 많은 성당, 많은 이 성들 등이 많이 보았습니다만 관광을 많이 했었죠. 그런데 그게 전부 석재로 만들어졌습니다. 즉 돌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어떤 의미에서는 좀 멋있고 웅장하다는 이미지는 있지만 좀 따뜻함이 결여된 그런 이미지를 줍니다. 거기에 비해서 우리의 절이나 우리의 궁궐을 갔을 때 느끼는 건 대단히 크고 웅장함에도 불구하고 포근함을 느끼게 만든다라는 의미에서 나무는 목재로서의 가치로서도 굉장히 높은 가치를 가지는 것 같습니다. 나무가 주는 다른 생명이 그대로 있으면서도 주는 효용들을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일 먼저 제가 나무에 관심을 많이 가지니까 저희 친구들은 주로 유실수에 대해서 묻곤 했었습니다. 나무의 열매로부터 얻어지는 효용, 혹은 나무 잎이 새순일 때 나물로서 먹는 그런 나물이나 혹은 열매, 과일이죠. 가 우리한테 주는 그런 효용도 대단히 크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지만 그 효용은 굉장히 한정적이고 우리한테 나무를 가깝게 느끼게 만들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저는 유실수로서의 가치보다는 조경수로서의 가치가 저는 더 높다고 생각합니다. 여러 가지 목적으로 나무를 많이 심습니다. 나무를 심는 목적 중에 예를 들자면 바닷가에서 바람이 불어오는 걸 막기 위한 방풍림으로 나무를 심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산에서 그 산사태가 나는 걸 막아주는 효과로 사방 목적으로 나무를 심기도 합니다. 이런 목적의 나무 심기는 초기에 산림 녹화와 더불어서 대단히 크게 진척된 모습을 지금도 많이 볼 수 있습니다. 우리 주변의 산들을 다니다 보면 예를 들자면 리기다 소나무, 이깔나무, 그리고 심지어는 많은 사람들이 싫어하는 아까시나무 등까지도 실은 이런 역할을 크게 하고 있음을 느낄 수 있습니다. 나무가 우리를 보호해주고 우리를 지켜주는 역할로서의 나무의 역할도 대단히 큰 셈이죠. 그것보다 한 차원 높은 게 나무가 우리 지구에 그야말로 모든 사람들을 숨쉬게 만들어주는 산소 공급의 역할로서 나무가 하는 효과는 정말로 크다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마도 모두들 아마존 열대 수림을 지구의 허파라고 부르는 그런 데 익숙한 것 같습니다. 나무는 광합성이라는 과정을 통해서 공기 중의 이산화탄소를 포집하고 뿌리에서 길어 올린 물을 가지고 영양분도 만들면서 공기 중에 많은 산소를 배출합니다. 그래서 등산을 가서 산을 거닐면 그렇게 쾌적함을 느끼는 것도 아마 그런 나무의 효과가 아닌가 싶습니다. 도시에도 이런 나무들이 많은 곳이 결국은 사람들을 숨쉬게 만드는 그런 효과가 있는 것 같습니다. 세계적인 큰 도시들, 뉴욕, 동경, 그리고 런던, 파리, 서울, 모든 곳이 공원들을 도심 한가운데 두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제가 서울도 언급했습니다만 서울은 다행히도 마치 공원 같은 남산이 서울 한가운데 있고 주변에 많은 우리들이 좋아하는 등산하는 북한산, 도봉산, 수락산, 그리고 관악산, 청계산 등이 둘러싸고 있기 때문에 푸르름, 초록색이 아쉽지 않기는 합니다만, 저는 기대하기를 서울에 조금 더 녹색을 가진 공원들이 조금 더 만들어졌으면 하는 기대감이 있습니다. 나무의 가장 마지막 효용이 저는 인간이 메마르기 쉬운 혹은 현대인들이 지금 부딪히면서 삶에 부딪히면서 그렇게 스트레스를 많이 받은 이 긴장감을 풀어놓을 수 있는 그런 효과가 나무에 있다는 것이 저는 굉장히 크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참 좀 삭막하다고 느낄 수 있는 많은 아파트 단지에 그래도 규정을 정해서 녹지를 만들고 거기에 나무가 심어져 있는 걸 의식하지 않은 채 우리는 혜택을 누리고 있습니다. 유명한 이 거리들을 생각해 보세요. 도시의 중심 거리들. 우리나라도 뭐 종로 같은 곳에도 많은 가로수들이, 좋은 가로수들이 심어져 있기 때문에 종로가 가지는 상업성이라든지 혹은 뭐 좀 사람들이 붐빈다든지 하는 이미지를 좀 덜어줄 수 있지만, 저는 세계적으로 그래도 가장 관광거리로서 인기 있는 거리가 파리의 샹젤리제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샹젤리제를 거닐면서 잘 못 느끼고 있으면서도 사실은 우리한테 가까이 누가 있느냐, 바로 바깥쪽으로 심어져 있는 플라타누스 가로수들이 정말로 잘 자랐고 잘 관리되어 있기 때문에 그 샹젤리제 거리가 주는 그 문화적 아주 굉장히 세련됨, 그리고 전 세계인들이 모여서 울긋불긋하게 돌아다니는 그 화려함에 아주 새로운 맛을 우리가 느끼지 못하는 가운데 새로운 맛을 주고 있는 걸 아마 발견하실 수 있을 겁니다. 여러분들은 사실은 이 나무의 그 주는 효용을 눈치채지 못하고 지나가면서 그걸 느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파리에 아주 뜨거운 햇빛이 쬐을 때 그 플라타누스 그늘을 거닐면서 아마 느끼셨을 거고요. 아주 좀 삭막해질 때도 그 나무들이 그 삭막함을 들어주는 그런 효과를 아마 느끼시곤 했을 겁니다. 우리를 정서적으로 안정시켜주는 효과는 아마도 사람들이 나무에게서 느낄 수 있는 효용의 가장 높은 지점에 놓아도 손색이 없지 않을까 싶습니다.
사실은 우리의 전통 선비들, 조상들은 이 나무들을 대단히 가까이 놓고 나무들한테 깊은 의미를 부여하면서 나무하고 함께 사는 지혜를 발휘했던 기록들이 다 있습니다. 나무를 친구처럼 자식들한테 그 나무가 주는 가르침을 얘기하기도 했던 우리 조상들의 지혜가 우리 현대인의 삶에도 다시 살아나서 우리 모두가 나무를 사랑하고 그 나무가 우리한테 베풀어주는 그런 따뜻함, 은혜라고 할 수 있는 걸 함께 느끼며 살아가기를 기대해 봅니다. 감사합니다.